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본과 우리의 근본과 우리의 기초. 잠언 1장 7절 말씀에 오늘 읽었던 말씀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워너메이커가 어릴 때예요. 어릴 때. 자, 우리 Remnant 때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Remnant 때 예배 안 드리는 친구는 나중 돼서도 예배 드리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우리가 커가지고 어른이 돼서 우리가 장로님이 되고 뭐 그래서 신앙생활 잘한다가 아니라 지금 여러분 Remnant 때에 여러분의 기본과 근본과 기초가 다 갖추어지는 시간표예요. 10살 때 성경을 구입해가지고 그 성경을 계속 읽으면서 자기 삶을 하나님이 만들어가는 걸 이렇게 체험을 하고, 우리 같으면은 교회 주일학교 선생님 그거 1년 하다 말 거 그냥 딱 놓고 장관을 하러 갈 텐데, 이 워너메이커는 장관이 부업이고 자기 교사가 주업이요, 60몇 년을 아이들을 가르쳤다. 우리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평생 아이들을 가르친 거예요. 평생 복음운동하다 간 거예요. 그래서 그가 세운 백화점, 최초의 백화점, 그리고 YMCA, 뭐 YWCA 막 이런 청년들을 위한 그 말씀 운동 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평생 복음 위에 살다가 간 훌륭한 신앙의 인물이다. 그게 어릴 때였다. 어릴 때 교회 앞에 진흙탕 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교회 오는 게 너무 힘드니까 거기에 자기가 벽돌 한 장씩을 싹, 그리고 그게 하나님 주신 마음이죠. 그죠? 우리는 쓰레기 떨어져 있어도 뭐 장로님이 죽겠지, 집사님이 죽겠지, 누군가 죽겠지 하는데 이 친구는 어릴 때부터 이게 이제 다른 거죠. 저와 여러분, 여러분이 어릴 때 형성된 여러분 습관과 또 여러분 삶의 모든 것은 여러분 평생에 이제 앞으로 인생을 좌우해요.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이 예배 드릴 때도 그렇고 뭐든지 여러분 삶의 기본과 근본과 기초를 잘 준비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습관에 배어서 나중에 그걸 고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 드릴 때에도 내가 예배 시간만큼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잘 들어봐야 되겠다. 하나님이 오늘 무슨 말씀을 주시는지 한번 목사님 말씀을 통해 듣고 또 기도 제목을 찾고, 또 여러분 미션홈에 와서 성경을 보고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과 친해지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런 렘넌트가 되면 여러분 미래는 완전히 하나님이 탄탄대로로 응답을 하시겠죠. 그래서 어릴 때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사람의 됨됨이도 그렇고 그다음에 여러분 모든 일, 여러분 하는 일, 여러분에게는 학업이 되겠죠. 우리 렘넌트에게는 학업이고 어른들에게는 직업이고 업입니다. 그리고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도 중요한 게 우리의 기본, 근본, 기초. 이게 잘 다져져야 여러분 인생이 중요한 응답이 와요. 이게 튼튼해야 이 안에서 다른 일들이 가능한 거예요. 우리 가비쌤이 머리를 멋있게 하고 왔는데 만약에 가비쌤이 우리 구장로님처럼 기본 헤어스타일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면 머리카락이 있어야 뭐 머리를 올리고 말고 하지. <laughs> 우리 장로님 옛날에는 뭐 노란색 머리 이렇게 딱 옛날 사진을 봤더니 머리카락 엄청 많고 그게 노랑 머리를 물을 들여가지고 굉장히 멋있게 하고 다녔어요. 근데 지금은 할래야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왜냐, 기본이 없어요. <laughs> 기본 헤어가 없어요. 뭐 말 머리가 없단 말, 돌릴 머리가 없어요. 그냥 이제 저도 뭐 그렇게 되는데 기본이 안 되면 뭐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건강이, 기본 건강이 있어야 뭐 배드민턴도 치고 그다음에 여러분 탁구도 하고 뭐 하지. 기본 체력이 안 되는데 뭘 할 수가 있어요? 아무것도 안 되죠. 그 사람에게는 뭐든지 기본이 있고 신앙도 마찬가지죠. 그리스도 모르는 거기에다가 계속 뭔가를 쌓아가면 그건 종교가 돼서 앞으로는 계속 눌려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모든 게 기본, 근본, 기초가 굉장히 중요하다. 신앙생활도. 그거를 어릴 때 여러분이 교회 학교를 통해서 듣는 말씀을 통해서 또 이런 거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여러분의 굉장히 영향이 엄청 커요. 제가 오늘 하음이 신학원 간다 그래서 뭐 교재비 달라고 <laughs> 교재비가 10,000원이라고 뭔 책인지 가져와봐. <laughs> 책을 봤더니 내용이 굉장히 튼실해요. 그래서 아이고 우리 렘넌트들 뭐 메시지 해주면 너무 좋은데 좀 사모님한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신앙의 위인들 뭐 하나하나 나온 게 그 매주마다 하나씩 본다고 생각하면 그게 1년이 쌓이고 2년이 쌓이고 뭐 이렇게 쌓이면요. 그거는 자기에게 엄청난 위인전을 읽는 것 같은 굉장한 효과가 있어요. 그런 영향을 우리가 어릴 때 받는다면 도전이 되어지고 또 그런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시대를 움직이는 렘넌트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삶의 기본이 있습니다.
인간은 기본이 뭡니까? 원래 인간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만들어졌다. 자, 이게 되어져야 그 다음에 정복하고 다스리는 축복이 옵니다. 요한 3서 1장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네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원한다고 했죠? 하나님과 영이 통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게 행복입니다. 그게 기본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빼앗겼어. 누구에게요? 마귀라는 존재, 이 어두움에. 그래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어두움에 잡히고 고통이 찾아오고 죽음이 찾아오고 멸망이 찾아오는 거예요. 인생에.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여기서 빠져나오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이 회복의 길이에요. 그 회복의 길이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 대신 선지자, 여러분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제사장, 지금도 이 저와 여러분을 어둠과 흑암과 혼돈과 공허와 사망으로 끌고 가는, 멸망으로 끌고 가는 마귀의 일을 멸하신 참 왕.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합쳐서 그리스도라 그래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것을 회복하는 거예요. 원래 이 축복을 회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하나님 자녀임을 고백하고 하나님 나와 함께함을 고백할 때 여러분은 고백을 하는데 여러분의 영혼이 고백을 하고 여러분 생각과 마음이 고백을 하는데 정복되어지기 시작해요. 나는 실패자야. 나는 안 돼. 나밖에 없어. 나는 죽겠어. 나는 힘들어. 여러분은 마귀에게 점점 점점 정복을 당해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나는 존귀하신 하나님 믿는 내가 하나님 자녀야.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 하셔. 어떤 문제와도 괜찮아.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셔. 나는 하나님 자녀야. 나는 남은 자야. 나는 순례자야. 나는 정복자야. 이런 고백들을 여러분 계속하면 그 시간, 그 순간에 여러분은 나부터 여러분 현장을 다 정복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매주마다 와가지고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계속 듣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모르게 영성이 생겨지고 있고 여러분들도 모르게 문제의 사건을 만나면 그걸 이길 수 있는 힘이 여러분에게 쌓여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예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게 기본이요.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개나 돼지나 고양이, 원숭이는 하나님을 찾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 동물이니까. 여러분이 짐승이라고 생각할 때는 하나님을 찾을 이유 없고 예배드릴 이유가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은 사람이잖아요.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만들어진 영적인 존재란 말이에요. 그게 회복이 돼야 정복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다 빼앗겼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길을 여셨어. 그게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인 거예요. 최초의 복음. 이 복음을 저와 여러분이 지금도 매일 듣고 있는 거예요. 아멘. 감사하죠. 끊임없이 들으니까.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이 지금 뇌 세포에, 여러분의 세포에 입력이 되고 각인되고 있으니까. 여러분 친구들은 지금 이 시간에도 학원 다니는 친구도 있어요. 여러분 친구들은 지금 이 시간에 부모님이 열심히 해라. 최선을 다해라. 서울대 가야지. 고대 가야지. 연대 가야지. 여러분 부모님은 안 그럴걸요? 혹시 여러분 부모님 그런 분 계셔요? 한 집사님 그렇지 않죠? 얘기 좀 해보셔. 그런다고? <laughs> 야, 승환아, 엄마가 너한테 좋은 학교 가라고 말씀하시냐? 하음아, 너 아빠가 너한테 좋은 학교 가라고 얘기해? 근데 아빠 참 나쁜 아빠다. <laughs> 좋은 학교를 가는 거 얘기를 안 하고. <laughs> 근데 세상 사람들은 다 좋은 학교, 좋은 곳, 좋은 데, 좋은 데, 뭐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막 성공을 향해서 가도록 얘기를 해요. 이거는 한 번도 못 듣고. 여러분 어릴 때부터 워너메이커처럼 복음 알고 성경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되기 시작하면 여러분 인생은 형통한 인생이 되어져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서울대, 고대, 연대 나왔고 영적 문제 시달리다 이 땅 떠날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비밀 가지고 시대를 정복하고 2, 3, 7을 정복할 응답을 하나님이 지금 예비하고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거예요. 아멘. 기본을 튼튼히 하세요, 여러분. 이거를 계속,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길을 계속 그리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 되니까. 왜 이 땅에 그리스도를 보내셔야 되는지 알아야 되니까. 왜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계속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분을 저와 여러분이 영접을 하면 하나님 자녀죠. 그때부터 여러분의 모든 문제는, 모든 문제 해결되기 시작해요. 그리스도를 고백하는데 이게 만능 열쇠예요. 키예요, 키. 예수가 그리스도 고백하는데 그때부터 문제들이 해결되고 흑암이 꺾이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여러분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고 여러분에게 은혜가 찾아오기 시작해요. 예배 드리는데 그래요. 참 희한해요.
어떤 분이 힘든 일을 당해서, 너무 힘든 일을 당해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성경을 썼대요. 성경 한번 다 썼대, 성경을. 근데 너무 답답하고 힘들고 괴롭고 막 상상하기도 싫고 생각하기 싫던 그 생각이 성경을 쓰면서 평안해지고 이게요, 놔지고 은혜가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자, 보세요. 그리스도 고백하면 여러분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해결되기 시작하고, 내가 하려는 만큼 어렵고 하나님께 맡기는 만큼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이루십니다. 우리 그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근본이 있습니다. 근본이 뭡니까? 오늘 여러분이 읽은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을 경외라고 합니다. 지식의 근본이거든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근본이에요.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한다 그랬어요. 미련한 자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미련한 자는 성경을 보지 않아요. 미련한 자는 세상 일에 바빠요. 세상 일에 빨라요. 그래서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우리 인생의 주인을 바꾼 거죠. 내가 산 게 아니라 내 안에 주님이 사시는 거야. 나는 여기, 사단은 우리를 손댈 수 없고. 그래서 인생의 주인이 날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내 인생은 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십니다. 자, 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는 곳이 어딥니까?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이 드리는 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자녀가 드릴 수 있는 하나님께 최고 영광 돌릴 수 있는 수단이요 방법이요 모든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예배 때 뭐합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게 예배예요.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래서 이 예배를 통해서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돼요. 왜냐? 성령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통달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하셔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매일 예배를 통해서 이거 내 인생을 살아가는데 나를 향한 하나님 계획이 뭐냐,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 계획이 뭐냐, 하나님의 뜻이 뭐냐, 계속 질문해 가면서 가장 기본 근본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기본 근본이 안 되면 아무것도 안 돼요, 여러분. 근데 이 질문을 계속 하게 되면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 살아야 되는 이유, 가정을 꾸려야 되는 이유, 학교를 다녀야 되는 이유, 내가 엄마가 되고 아빠가 돼야 되는 이유, 모든 게 다 여기 예배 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안 드리는 사람은 짐승이에요. 예배 안 드리는 사람은 하나님과 하나님 계획, 하나님 뜻과 전혀 반대된 나 중심, 돈 중심, 성공 중심의 인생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세상 성공한 사람은 이 자리에 안 와요. 왜 와요, 그 사람이? 돈 많고 잘 사는데. 그러나 그 사람이 영적 문제 오면 무너져요. 돈으로도 영적 문제는 해결 안 돼요. 명예로도 영적 문제는 해결 안 돼요. 영적 문제 해결하실 분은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튼튼해야 돼요. 여러분, 예배 드릴 때마다 행복해야 돼요. 신명기 33장 29절 말씀처럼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자로다. 너처럼 구원받은 백성이 어디 있냐. 날마다 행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 내가 있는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리. 그 찬양 있죠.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리. 그래서 우리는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그게 10계명의 1에서 4계명까지예요. 하나님에 대한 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라고요? 거룩하게 지키라. 예배드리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준비해야 될 기초 뭡니까? 10계명의 5에서 10계명. 자, 이거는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에요. 인간과 하나님과. 이거는 사람과에 대한 계명이에요. 그래서 5계명이 뭡니까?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요, 뭐 해야 돼요? 사람다워야 돼요. 사람다워야 돼요. 여러분이 적어도 기본 매너, 기본 예절을 잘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전도운동 하는데도 이거 안 되면은 상식이 안 통해서 전도운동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거요, 어떻게 준비하냐, 여러분. 자, 여러분이 교회 와서 장로님 보고 인사하고 집사님 보고 인사하고 권사님 보고 인사하고 어른 보고 인사하는 거, 이러면 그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어른들은 보지만 얘기 안 해요. 근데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여러분은 적어도 저기 전주 근영학교 배구부 아이들처럼 인사하세요. 그게 어떻게 하지, 도양아? 걔네들? 찾아옵니다. 이렇게 찾아와요. 목사님, 다음한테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목을 90도로 굽혀서 이렇게 인사해요. 어떤 애는 여기까지 가다가 말어. 근데요, 제가 기분 겁나 나쁘냐? 아니요, 겁나 기분 좋아요. 아, 쟤네들은 진짜 훈련이 잘 됐구나. 저 친구들 진짜 운동하기 전에 사람 되는 게 먼저라더니 정말로 저 친구들이 와가지고 저렇게 인사하는 거 보니까 쟤네들은 뭐 되겠구나. 그럼 우리는 안 하잖아요. 이거 당연한 건데 안 해. 부모님께 뭐 해야 되는 거 당연한 건데 안 해. 그렇죠. 뭐 돼요? 사람. 여러분 전도하기 전에 좀 인간성 <laughs> 여러분 좀 인간성도 있어야 사람 전도도 하고 마음도 헤아려주고 그 사람의 마음을 읽어줘야 그 사람에게 복음도 전하지. 철벽같이 막혀있는데 어떻게 그 상대방에게 복음을 전해요? 복음 전하는 게 여러분 먼저입니까? 그 사람 마음을 안 열어요. 그 사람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이해할 때 그 사람 마음은 열고 복음 받지. 억지 영접은 시킬 수 있어요. 너 일로 와봐. 이거 알지? 이렇게 해서 안 믿어? 너 지옥 가. <laughs> 너 하나님 자녀 천국. 이렇게 갖고 억지로 막 지옥 가기 싫으니까. 여러분 옛날에 그거 알죠? 이렇게 와가지고 전도할 때 라이터를 가지고 가가지고 야 손 대봐. 착착착착 아 뜨거. 지옥이야. 너 이렇게 지옥 가. 그게 아니고요. 사람 다워야 돼요, 여러분. 기본 에티켓도 있고 기본적으로 상대방과 소통이 될 수 있는 상태가 돼야, 그래야 여러분이 사람도 살리고 큰 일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요즘은 이게 안 돼. 그래서 여러분 교회 오는 여러분은 교회 장로님 오시거든 찾아가가지고 장로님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잘 계셨어요. 여러분 딱 앉아갖고 여러분 자리만 가만 앉아서 혼자 찬양하지 말고 <laughs> 가셔가지고 저 한 집사님 저 뒤에 저기 막 일하고 계시잖아요. 뒷공문에 있다 대고 한 집사님 안녕하세요 하면 한 집사님 뒤로 쳐다보겠지. 이렇게 쳐다보겠지. 가서 인사하세요. 인사.
어른 보고 인사해, 어른 보고. 친구 보고 인사하고. 기본이에요, 기본. 우리가 해야 될 기본. 그리고 신자다워라. 좋습니다, 이게. 신자답다는 말이 뭡니까? 여러분은 믿음과 실력을 갖춘 그런 제자가 돼야 돼요. 말만 하고 아무 믿음이 안 가는 그런 사람하고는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요, 신자도 아니고 불신자도 아니고 어중이 떼중이 교회는 다니는데 신자답지도 못하고 사람답지도 않고 그러면은 세계를 움직일 수 없어요, 여러분이. 그래서 여러분 신자다워라. 내가 진짜 하나님 믿는 사람처럼 확신을 가지고 행동하고 믿음도 잘 준비하고 말만 막 하고 실력이 하나 없어가지고 불신자한테 조롱당하지 말고 실력을 잘 준비하세요. 믿음과 실력을 잘 준비하세요. 이런 말 많이 들어요. 내가 교회 다니시는 분들 막 얘기하면서 불신자들이 오히려 얘기한다니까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약속도 잘 안 지키고 막 신뢰를 할 수가 없고 막 이런 말 많이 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신자다워야 돼. 찬양할 때도 신자답게 좀 크게 하시고, 어? 아, 우리 도양이 찬양을 봤지? 틀려도 크게 하잖아. <laughs> 내가 도양이 무안하지 않으려고 내가 더 크게 했지. 왜냐면 나를 따라오도록. <laughs> 크게 하세요. 찬양도 크게 하고 말씀도 신자답게 보고 다워야 돼요, 여러분이. 다워야 돼. 사람답고 신자답고. 자, 마지막 우리 뭐 다워야 되냐, 우리가 전도자 다워라, 여러분이. 전도자가 되라. 전도자 다워라. 야, 나 저 전도자처럼 되고 싶다. 나 저분처럼 되고 싶다. 전도자는 뭡니까? 하나님의 계획과 자기 계획 없습니다. 여러분, 전도자는 자기 뜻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얼마나 멋있는지 몰라. 전도자는요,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됩니다. 왜냐? 이래도 축복받고 저래도 축복받으니까. 이리 해도 되고 저리 해도 된다니까요. 왜냐? 하나님은 그 전도자를 알고 계시고 그 전도자를 보고 계시고 그 전도자에게 응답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전도자는 누굽니까? 모든 문제를 뭐요? 축복으로 바꾸는 사람이다. 왜요? 답을 가진 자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멋있죠. 답을 아는데 얼마나 멋있습니까? 인생의 근본 문제를 알고 만나는 길, 그리스도 만나면 끝난다는 것도 알고 그 끝난 자가 예배하면 모든 문제 해결된다는 사실을 아니까 모든 문제를 축복으로 바꿀 수 있는 자예요. 그래서 전도자는 항상 물어봅니다. 문제가 일어났을 때, 사건이 일어났을 때, 누군가를 만날 때 하나님의 계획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여러분 질문하는 거 그거예요. 여러분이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해봐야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왜 이런 문제가 일어났고 이런 어려움이 왔는지 짚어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찾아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전도자 다워야 돼요. 멋있어야 돼요. 멋있어야 돼요. 여러분 일단 사람도 멋있고 여러분 믿음 생활도 멋있게 하고 사람에게 답을 주는 멋진 전도자가 되고 그리고 깔끔하게 하고 다니고요. 멋있게 하고 다니세요. 아멘? 그래서 기본과 근본과 기초를 튼튼하게 하세요. 전혀 흔들림 없이. 그래서 여러분 거기 안에서 여러분 영적인 힘 안에서 다른 응답들이 이제 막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자세도 똑바로 하고 튼튼하게, <laughs> 자세 이렇게 딱 피고 예배 드릴 때도 멋있게 앉고, 그리고 내가 예배 드리고 하나님 보니까 최고 영광 하나님 받아달라고 찬양도 최고 멋있게 하고, 그 예배 와서 예배 모든 파트 섬기는 부분을 다른 사람이 부러워할 만큼 여러분 응답 받으세요. 드럼을 쳐도 멋있게 치고 피아노를 치도 멋있게 치고 찬양을 불러도 멋있게, 다 후배들이 옛날에 하며 그랬지. 가비쌤한테, 가비쌤 그 자리를 언젠가는 내가 그 자리를 언젠가는 내가 서야 되는. 맞습니다. 그 자리를 누군가가 나를 대신해 이 자리에 또 설 때까지 그렇게 멋있게 찬양도 하고 다 한 거예요, 여러분. 나는 저 장로님처럼 신앙생활 해야 되겠구나. 나는 저 권사님처럼 신앙생활 해야겠구나. 그런 멋있는 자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기본과 근본과 기초를 잘 갖추시기 바랍니다. 교회 오는 모든 사람들 여러분 가서 찾아가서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인사하세요. 그것도 습관됩니다, 여러분. 요즘 아이들이 뭐 선생님에게 인사도 안 하고 다니는데 습관돼요. 그게 아무것도 아닌데요. 여러분 어른들은 여러분을 잘 보고 있습니다. 안 보고 있는 것 같으면 다 봐요. 여러분 교수님들 여러분 안 보고 있는 거 여러분 다 봅니다. 교회에서 뭐 목사님 안 보고 있는 거 다 봅니다. 다 봐요. 아, 저 친구는 하나님이 일하시겠구나. 아, 저 친구는 성령이 역사하실 수밖에 없겠구나. 그래서 여러분 십계명이 사람에 대한 거, 하나님에 대한 거, 사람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이 말씀대로 기본과 근본과 기초를 튼튼히 하고 시대의 전도자로 어릴 때부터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증인들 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정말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인간다운 기본과 근본과 기초를 잘 준비해 튼튼하게 준비해서 앞으로 시대를 움직이는 렘넌트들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